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 이십일입니다. 오늘도 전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 이후에 사회복무요원으로 복무하시던 도중 발병경위서 공상심사까지 전부 새로 청구해서 받았고, 이후 국가유공자 등록을 통해 최근 상위공경 요건 해당까지 한 번에 지원했던 사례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사례자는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국가유공자 상위공경 요건에 해당하신 분이 되겠습니다. 경계근무 중 낙상사고가 났었고, 이로 인해서 복합골절 등에 의해 예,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를 준비하셨는데 부대에서 어, 현부심 진행이 안 돼서 의뢰하셨던 사례로 EasyArmy 이십일 현부심 전문 행정사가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부터 진행을 해서 발병경위서를 포함한 모든 서류를 부대로부터 받아내었던 예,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의뢰하신 부모님도 어, 법률 전문가셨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인의 분야가 아니어서 네, 도움을 요청하셨고, 바로 대리인으로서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를 청구함과 동시에 우측에 보이시는 발병경위서도 발급 청구를 하였습니다. 현부심은 현부심대로 부대에서 방치하고 부대에서 치료 여건이 안 돼서 또 이 차 피해가 발생한 사실을 가지고 어, 심사를 청구했고, 결과 보충역으로 예, 사회복무요원으로 결정되었던 어, 사례가 되고, 그 다음에 한, 한 사, 오 개월 정도 어, 사회복무요원으로 소집되지 않고 대기기간 중에 최초의 발병경위서에 대해서 내용이 부실해서 수정 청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부대에서 최초에는 수정해 줄 수 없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했던 결과와 그리고 최초 사고 난 이후에 부대 조치 등을 사실로 해서 이거는 공무상 아, 연관이 있다라는 것에 음, 목적을 두었고, 그에 따라서 발병경위서도 입대 전 질환이 없던 걸로 인해서 지금 현재 부상이 악화가 되었다, 앞으로 치료가 더 필요하다는 내용으로 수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업무를 진행하고 나서 이제 사회복무요원으로 소집되는 과정 중에 이제 공상심사 청구를 하여서 예, 육군본부로부터 공상의 결정을 받게 되었고, 그리고 사회복무요원 소집 육 개월 전에, 예, 소집 해제 육 개월 전에 예, 국가유공자로 등록 신청을 하여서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상위공경 심의 결과 해당한다는 내용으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현역복무 부적합 심사를 준비를 하시는데 입대 전 질환이 아니고 입대 이후에 질환 또는 부상이 발생해서 악화되었다면 현부심부터 보훈 등록까지 한 번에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서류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발병경위서 내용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이 이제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보훈 전문 EasyArmy 이십일에 전화하셔서 전문 행정사들 또는 전문 변호사들과 함께 고민을 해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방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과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asyArmy 이십일이었습니다.